일용할 영적 양식 48.
오늘의 말씀은 시편 18장 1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8장 19절부터 20절까지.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개역 개정성경과 히브리 성경과 70인역을 참조하였습니다. 18장 19절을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면 그들은 나를 나의 재앙의 날에 만났으나 여호와는 나에게 도움이 되셨습니다. 사울 왕과 그의 사람들은 다윗의 재앙의 날에 나타나 다윗을 공격하고 핍박하고 박해하였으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에게 도움과 지지자가 되셨습니다. 그들은 다윗이 당하는 어려움을 더 어렵게 하였으나 하나님은 다윗의 피난처와 구원이 되셨습니다. 같은 구절을 70인역에서 번역하면 그들은 나의 재앙의 날에 나에게 다가왔고 주는 나의 지지자가 되셨습니다. 의인의 원수는 의인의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의 날에 다가와 의인을 더욱더 어렵게 만드나 하나님은 의인의 환난과 고난과 재앙과 어려움의 날에 의인을 구원하여 도움이 되시고 위로가 되십니다. 같은 구절을 개역개정 성경에서 인용하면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어려울 때 친구가 참으로 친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려울 때의 원수가 참으로 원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군주이십니다.
18장 20절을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면 그리고 그는 나를 그 넓은 곳으로 인도하셨고 나를 구원하셨는데 그것은 그가 나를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실족하지 않아 걸을 수 있고 사방을 둘러보며 그의 원수들의 공격에 대비하여 여유 있게 피할 수 있는 넓은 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것은 다윗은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고 사울왕은 불의하였기 때문입니다. 같은 구절을 70인역에서 번역하면 그리고 그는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셨고 나를 구원하실 것인데 그것은 그가 나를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는 나를 나의 능한 원수들에게서 그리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창조하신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뜻하시며 그중 그를 믿고 순종하는 자들을 사랑하고 기뻐하여 그들을 저버리지 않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에게서 그리고 죄와 영원한 사망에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뜻하셔도 악인들이 구원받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스스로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구절을 개역개정 성경에서 언급하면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가난하고 불우한 자들을 그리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사랑하고 기뻐하여 외면하시지 않고 그들의 처지에 따라 위로하시고 구원하십니다. 그들의 원수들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우리의 죄가 됩니다. 왜냐하면 주 하나님의 그 첫째 계명은 유일하시고 그 한 분이신 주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너희 마음을 다하여 너희 목숨을 다하여 너희 지혜를 다하여 그리고 너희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이 계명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그 모든 것을 다하여 믿고 사랑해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공로가 될 수 없는 것이, 그것은 성령 안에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가 능히 이루게 되는 마땅하고 당연한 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를 믿고 의지하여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이를 크게 기뻐하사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그리고 원수들의 핍박에서 그리고 그 둘째 사망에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시편 18장이 다음번에 계속 해설됩니다. 샬롬.